탤런트 송중기 송혜교 가 이혼의 아픔을 딛고 일에 매진한다. 송중기는 오일 영화 승리호 첫 촬영을 시작한다. 송송 부부의 이혼 소식이 알려진 후 촬영 스케줄 변동이 예상됐지만 승리호는 삼 회 크랭크인 후 예정된 스케줄을 소화한다는 방침이다. 승리호는 국내 최초 우주를 배경으로 한 에스에프 영화다. 송중기는 돈이 되는 일은 무엇이든 다 하지만 언제나 알거지 신세인 승리호의 문제적 파일럿 태호 역을 소화한다. 조성희 감독과 늑대소년 이후 칠 년여 만에 다시 만나 기대가 커지고 있다. 송혜교는 육 일 자신이 모델로 활동 중인 화장품 브랜드 설화수 중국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다. 연초부터 예정된 행사이며 송혜교는 이미 중국으로 출석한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설화수가 웨이보에 공지를 올리면서 이 사실이 알려졌다. 현재는 해당 게시물이 삭제된 상태다. 송혜교는 십구 년째 아모레 퍼시픽그룹 화장품 모델로 활동 중이다. 에뛰드하우스를 시작으로 이니스프리, 라네즈, 지난해부터 설화수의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통해 애인 사이로 발전했다. 이천십칠 년 시월 결혼식을 올린 지 일 년 팔 개월여 만에 파경을 맞았다. 송중기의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의 박재현 변호사는 지난달 이십칠 일 송중기 씨를 대리해 이십육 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알렸다. 송혜교 소속사도 송혜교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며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다. 송중기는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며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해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다고 했다. 배우 송중기와 송혜교가 이혼 절차에 들어갔다. 이십칠 일 송중기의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의 박재현 변호사는 송중기 씨를 대리하여 유월 이십육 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송중기는 법률대리인을 통해 자신의 입장 또한 전했다. 송중기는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라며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라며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설명했다. 송중기 송혜교 부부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 지난 이천십칠 년 결혼했다. 다음은 송중기가 법무법인 광장을 통해 전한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뉴스 이십사를 비롯한 여러 연예 매체에 따르면 대전광역시 동구 세찬동 소재 송중기 생가에 있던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태양의 후예 관련 현수막과 송혜교 사진이 사라졌다. 송중기 생가에는 현재 방영 중인 티비엔 아스달연대기 영화 군함도 등의 현수막이 걸려있지만 송송 커플이 부부의 연을 맺게 된 태양의 후예 관련 현수막이 사라지면서 이곳을 관리해오던 송중기 아버지가 사진을 치운 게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다. 해당 장소는 송중기가 태어나 어릴 적 지냈던 곳으로 송중기 아버지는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 신드롬 이후 자신의 집을 송중기 박물관으로 꾸며 대중에게 개방했다. 송중기에 앞서 증조 할아버지부터 사대가 함께 해온 유서 깊은 집이라는 뜻에서 송중기 생가라고 불렸다. 앞서 채널에이 뉴스 특급 인터뷰에 응한 송중기 아버지가 송혜교도 내려와 자고 간 적이 있다고 밝힌 장소라 이 같은 변화는 의미심장하다. 송중기 아버지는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신부가 나이가 많은 게 조금 아쉽다면서도 결혼은 반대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다. 당연히 축하할 일이더라고 한 송중기 아버지는 중기가 가장으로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하기도 했다. 결혼 후 며느리인 송혜교를 응원했던 일화도 재조명되고 있다. 송중기의 아버지는 지난해 십일월 지인들에게 문자를 보내 송혜교의 결혼 후 첫 드라마 복귀작인 티비엔 남자친구의 본방 사수를 요청한 일이 알려지며 화제를 모았다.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고 했던가요 라며 며느리 드라마가 잘 돼 전 세계에서 더욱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으면 하는 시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 이천십칠 년 시월 결혼했다. 그러나 결혼 일 년 팔 개월여 만인 지난 이십육 일 송중기는 서울가정법원에 송혜교와의 이혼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 송중기는 법률대리인을 통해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는 대전광역시 동구 세찬동에 위치한 송중기의 본가에 차려진 송중기 박물관에서 송송 커플의 자료들이 사라져 이들의 이혼 결정 소식이 알려진 뒤 며느리 흔적 지우기에 나선 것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 앞서 송중기의 아버지는 송중기가 태어나고 자란 이곳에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 신드롬 이후 송중기 박물관으로 꾸며 송중기의 팬들을 비롯한 대중들에게 개방했다. 송중기의 증조할아버지부터 사대가 함께 해온 이곳은 송중기 생가로 불려왔다. 집 앞에는 송중기가 출연한 작품들과 입간판들이 자리하고 있고 내부에는 송중기의 성장 과정을 엿볼 수 있는 자료들로 채워져 송중기 팬들에게는 성지순례 장소로도 알려져 있는 곳이다. 이천십칠 년 칠월 오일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결혼 발표 이후 해외 팬들과 관광객들이 몰려와 추천 관광 코스로 붐비기까지 했다고 한다. 그러나 이들의 이혼 결정 소식이 전해진 뒤 태양의 후예 자료와 함께 송혜교 관련 자료들이 자취를 감춘 것으로 전해지며 며느리 흔적 지우기 논란이 불거지고 있다. 육 일 한 매체는 송중기의 아버지가 최근 송중기, 송혜교의 이혼 조정 신청 소식을 전하게 된 것에 대한 심경을 담아 지난 오일 지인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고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송중기 아버지는 문자 메시지에서 갑자기 좋지 않은 소식 전해서 죄송합니다. 모든 게 저와 중기의 부족함이라 여기고 성실하게 잘 마무리하겠습니다라며 지켜봐 주시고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세요라고 전했다. 송중기 아버지는 문자 내용에서 모든 게 저와 중기의 부족함이라 여긴다는 표현으로 눈길을 끌었다. 이는 며느리 송혜교에게 이혼 책임을 전가하지 않겠다고 정리한 입장이기도 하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 언론을 통해 직접 이혼조정 신청서 접수 사실을 밝혔다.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남녀 주연 배우로 만나 이 년간 열애 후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결혼, 일 년 팔 개월 만에 파경을 맞은 것. 국내를 넘어 아시아권이 사랑한 두 톱스타는 세기의 결혼으로 주목받은 만큼 이혼 소식으로도 큰 충격을 안겼다. 송중기 송혜교의 이혼 소식이 전해진 다음 날에는 송중기의 아버지가 그간 송중기의 출연작에 대한 것들을 박물관 형태로 꾸며 관리하던 대전 본가에서 송혜교와 태양의 후예 사진, 배너의 흔적을 치웠다고 알려졌다.
이에 송중기 생가와 송중기 아버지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순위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매체들에선 잇따라 송중기 본가를 찾아가며 송혜교와 관련한 흔적이 사라졌다는 보도를 냈고, 송중기 송혜교의 이혼 발표 일주일이 지났음에도 두 사람의 이혼 관련 이슈는 여전히 대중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이십구일 디트뉴스 이십사를 비롯한 여러 연예 매체에 따르면 대전 동구 세천동에 위치한 송중기 씨 본가에 현재 방영 중인 티비엔 아스달연대기와 영화 군함도 등의 현수막이 걸려있다. 그러나 송송 커플이 함께 출연해 부부의 연을 맺은 케이비에스 투 태양의 후예 관련 현수막과 송혜교 관련 사진은 사라졌다. 이를 두고 일부 네티즌은 두 사람 이혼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곳을 관리해오던 송중기의 아버지가 사진을 치운 게 아니냐는 추측을 제기했다. 송중기 생가로 불리는 세천동의 본가는 송중기가 태어나 자란 집이다. 송중기 아버지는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 신드롬 이후 자신의 집을 송중기 박물관으로 꾸며 대중에게 개방했다. 송중기에 앞서 증조 할아버지부터 사대가 함께 해온 유서 깊은 집이라는 뜻에서 송중기 생가라고 불렸다. 집 앞엔 송중기가 찍은 작품과 실물 크기의 입간판들이 세워졌고 집 내부엔 그의 성장 과정을 담은 자료들이 가득해 팬들의 성지순례 장소로 알려졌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송송 커플의 결혼 발표 후 해외 관광객들까지 몰려와 붐볐다. 송중기 아버지는 송중기는 종종 내려와 쉬다 간다. 송혜교도 내려와 자고 간 적이 있다고 밝혔었다. 이와 함께 송중기 아버지의 과거 인터뷰와 남다른 며느리 사랑도 재조명되고 있다. 송송 커플이 결혼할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신부가 나이가 많은 게 조금 아쉽다면서도 결혼을 반대한 것은 아니더라고 말했다. 당연히 축하할 일이더라고 한 송중기 아버지는 중기가 가장으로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었다. 결혼 후 며느리인 송혜교를 응원했던 일화도 재조명되고 있다. 송중기 아버지는 지난해 십일월 지인들에게 문자를 보내 송혜교의 결혼 후 첫 드라마 복귀작인 남자친구의 본방 사수를 요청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화제를 모았었다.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송혜교에 대해 예쁜 며느리라고 칭한 뒤 드라마에 대해 세상 처음 보는 케미라고 강조하며 태양의 후예 종영 후 결혼하고 처음으로 하는 작품이라 심혈을 기울여 촬영하고 있다고 한다. 꼭 본방 시청해주시고 주위에 많은 홍보 부탁드린다고 했었다. 그는 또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고 했던가요 라며 며느리 드라마가 잘 돼 전 세계에서 더욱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으면 하는 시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했다. 앞서 송중기와 송혜교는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 이천십칠 년 시월 결혼했다. 그러나 결혼 일 년 팔 개월여 만에 송중기가 이혼조정 신청서를 내면서 파경을 맞았다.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송혜교 측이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브릿지경제에 따르면 송중기 아버지는 지난 오일 지인들에게 갑자기 좋지 않은 소식 전해서 죄송하다며 모든 걸 저와 중기의 부족함이라 여기고 성실하게 잘 마무리하겠다는 문자 메시지를 전했다. 송중기 아버지는 지난해 십일월 며느리였던 송혜교가 결혼 후 첫 복귀작이었던 티비인 남자친구 첫 방송 당시 지인들에게 응원을 당부하는 메시지를 보내 화제가 됐다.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 사실이 알려진 후 송중기 아버지가 팬들을 위해 공개했던 대전 본가에서 송중기와 송혜교가 맺어진 케이비에스 이티비 태양의 후예 사진이 사라졌다고 알려져 다시 한번 이목을 끌기도 했다. 이혼 소식 후 송중기 아버지가 직접 사진들을 치웠으리란 추측이 불거지면서 덩달아 화제의 주인공이 됐다. 송중기, 송혜교의 이혼 소식이 알려진 후 일주일여 만에 지인들에게 문자를 보낸 송중기 아버지는 지켜봐 주시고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린다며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후 이 매체와 인터뷰에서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 후 충격으로 두문불출했다던 일각의 보도에 사실이 아니다며 백내장 수술로 병원에 입원해 있어 통화가 어렵다고 전했다. 송중기는 지난달 이십육일 서울가정법원에 송혜교와 이혼조정 신청서를 제출했고 법률 대리인을 통해 다음 날인 이십칠일 이 사실을 직접 밝혔다. 송중기, 송혜교는 태양의 후예로 만나 큰 관심 속에 결혼했지만 일 년 팔 개월 만에 파경을 맞이해 충격을 안겼다. 이혼 과정을 밟고 있는 송중기와 송혜교는 현재 각자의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